리틀 성경동화 신약 사십이 권 목자들과 동방박사 세 사람. 베들레헴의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돌보고 있을 때 한 천사가 나타났어요. 구세주가 베들레헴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전했지요. 목자들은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마태복음 이 장, 누가복음 이 장. 아기 예수가 태어난 날 밤 베들레헴 동구 밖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 어둠 속에서 눈부신 빛과 함께 한 천사가 나타났어요. 목자들이 무서워하자 천사가 말했어요. 두려워 말아라. 너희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러 왔다. 오늘 베들레헴에서 구세주가 태어나셨다. 천사들과 하늘 군대가 나타나 밤 하늘을 가득 메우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 어서 베들레헴으로 가보자! 목자들은 서둘러 달려갔어요. 베들레헴에 온 목자들은 말, 마구간 구유에 있는 아기 예수님을 보았어요. 그들은 엎드려 절했어요. 목자들은 천사가 들려준 말을 요셉과 마리아에게 전했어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돌아갔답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났을 무렵 먼 곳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동쪽 나라에서 온 박사들이었답니다. 동방 박사들이 그들의 나라에 있을 때였어요. 어느 날 이제까지 본 적이 없던 큰 별이 하늘에서 빛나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새로운 왕이 태어났음을 알리는 신호라는 걸 박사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별을 따라갔지요. 헤롯 왕이 사람을 시켜 몰래 동방 박사들을 불렀어요. 그들은 헤롯, 헤롯 왕에게 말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쪽 나라에서 그분께 경배드리러 왔습니다.
헤롯은 나쁜 왕이었어요. 뭐라고? 나 말고 다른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헤롯 왕은 동방박사들에게 말했어요. 나도 아기 왕께 경배를 드리고 싶으니 아기를 찾게 되면 알려주시오. 헤롯 왕은 아기를 죽이려고 마음먹었지요. 동방박사들은 베들레헴을 향하여 길을 떠났어요. 그러자 전에 보았던 큰 별이 다시 나타나 그들을 이끌었답니다. 큰 별은 아기 예수가 계신 곳에 이르러 멈추었어요. 동방박사들은 드디어 아기 왕을 찾았어요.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리고 귀한 선물을 드렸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어요. 그 후 박사들은 헤롯 왕에게 돌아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꿈속에 나타나서 헤롯 왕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알려주셨기 때문이에요. 별을 따라온 동방박사들. 동방박사들은 별을 보고 구세주가 태어나신 곳을 향하여 갔어요. 여러 날 동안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유대 땅에 도착했어요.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이 가장 아름답고 멋진 도시에서 태어났으리라고 그렇게 믿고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하지만 그곳에는 나쁜 헤롯 왕이 있었어요. 박사들은 다시 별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갔어요. 마침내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의 마구간에 닿았지요. 알쏭달쏭 궁금한 이야기 속 성경. 질문 일. 헤롯 왕은 왜 동방박사들을 불렀나요? 왕이 될 아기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그 아기를 찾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박사들에게 별이 나타난 시간을 자세히 물어보았어요. 질문이 동방박사들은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렸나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쳤어요. 황금은 왕이신 예수님을 상징해요. 유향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몰약은 사람이신 예수님을 나타내요. 질문 삼. 동방박사들은 어떤 길로 돌아갔나요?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돌아갔어요. 꿈속에 하나님이 다른 길로 가라고 지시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헤롯 왕이 그들을 죽이려는 것을 피할 수 있었어요. 성경동화 끝.